자, 이건 뭐 일반 가장 무겁다고 하는 어분을 좀 몇 가지 섞어 놨고요. 우리나라에서 지금 팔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무거운 어분. 그 다음에 이거는 돌찌나라의 예, 무중력탄. 모든 떡밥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떡밥이고요. 이걸, 어, 혼합을 해서 비율별로 얼마큼 물에 뜰 수 있게 하는지, 가볍게 해줄 수 있는지를 한번, 예, 해볼게요. 우선 일반 떡밥을 우리가 배합할 때는 주로 씨씨 개념, 어분 오십 씨씨, 보리 삼십 씨씨, 뭐 글루텐 십 씨씨, 또 첨가제 십 씨씨 이런 씨씨 단위로 하게 되는데, 씨씨는 사실은 편리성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편리성 때문에 하는 거지, 이렇게 무게를 가볍게 만들어주는 떡밥 같은 경우는 이 종류가 어분 종류마다 비중이 틀리고 글루텐도 마찬가지고요. 글루텐이나 이런 것도 다 무게가 다르니까 절대 씨씨로 해서는 안 돼요. 이, 어, 무게를 달아서 해야 되는데, 이게 바로 우리 요리할 때 쓰는 저울 있죠? 예, 떡밥 저울입니다. 우리는 영영이 들어왔죠. 그럼 우선 떡밥부터 계량을 해볼게요. 자, 이십오 그램 정도입니다. 그렇죠? 이십오 그램. 예, 이십오 그램이면, 음, 십 퍼센트면 이 점 오 그램이죠. 이 무중력탕을 십 퍼센트 정도 넣으면 다 떠요. 다 떠버립니다. 우선 십 퍼센트부터 해볼게요. 이 무중력탄은 굉장히 입자가 곱습니다. 나노 분자입니다. 크기가. 그래서, 어, 비중이 거의 없고요. 이걸 한번 달아서, 자, 이 그램, 삼 그램, 자, 이 점 오, 예, 이 점 오 그램 됐네요. 이 점 오 그램을, 예, 이렇게 넣고 잘 저어서, 거의 워낙 분자가 고운 거라서 넣어도 물성 변화가 없습니다. 넣어도 물성 변화가 없으니까 여기에 물을 우리 흔히 떡밥 개는 양대로 물을 넣고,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까 자, 숙성을 조금 시켜줘야겠죠. 물 흡수하는 시간이 필요하니까. 아예 봉돌은 이 뜨고 안 뜨는 것만 확인시켜 드리려고 납봉돌로, 네, 납봉돌로 아예 만들어 놨습니다. 납봉돌을 이제 이, 이 수조에, 이 수조에 넣을 거예요. 이 수조에 넣어서, 음, 얼마만큼 뜨는지. 자, 이렇게 봉돌에다가 두 바늘을 달았습니다. 하나는 조금 작게 달았고, 하나는 알맞게, 우리가 보통, 예, 떡밥 집어제 다는 크기보다 조금 작은데 이걸 한번 물에다 넣어 볼게요. 자, 봉돌은 여기 있고 저렇게 또 올라옵니다. 이게 굉장히 좀 획기적인 미끼예요. 우리 돌찌나라에서 흔들이 미끼에서는 부양탄을 개발을 했었는데, 부양탄은 단점이 뭐냐면 흔들이 미끼로 쓸 때는 상당히 좋지만 일반 떡밥에는 끈적거리고 손에 묻어서 쓸 수가 없어요. 다 물었기 때문에. 이거는 지금은 이건 십 퍼센트를 넣어서 이렇습니다. 십 퍼센트를 넣으면 찌를 맞췄다면 봉돌도 들어 올리겠죠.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는 거의 안 쓰게 되고, 보통 찌 맞춤에 변화가 없으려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.